실손의료보험, 가입자 수 사천만 명을 훌쩍 넘긴 대한민국 대표 보험 상품입니다. 국민 절반 이상이 가입했을 정도로 보편화되었지만 여전히 꼭 필요한 보험인가? 라는 질문은 끊이지 않습니다. 실손보험의 가장 큰 장점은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로 발생하는 의료비 부담을 덜어준다는 점입니다. 건강보험에서 보장하지 않는 비급여 항목까지 폭넓게 보장해주기 때문에 고액의 치료비가 발생했을 때 경제적인 어려움을 상당 부분 해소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실손보험이 필수적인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나이, 경제 상황, 그리고 다른 보험 가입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 건강하고 병원 방문이 잦지 않은 젊은 층이라면 실손보험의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질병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의료비 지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실손보험의 필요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미 충분한 보장을 제공하는 다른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실손보험의 보장 범위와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불필요한 보험료를 지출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실손보험 가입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먼저 자신의 의료비 지출 패턴을 파악하고 어떤 부분에서 보장이 필요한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보험 상품을 비교해보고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험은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기 위한 투자입니다. 신중하게 고려하고 선택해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실손보험, 무조건 가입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보험인지 꼼꼼하게 따져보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